힘이
<laughs> 힘이
쏨싸나 는 하루입니다. 이럴 때 열정을 가지고 일에 가족을 붙여둘 필요가 있습니다. 멋진 성취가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뭔말이야? <laughs> 이게 번역.
힘이 솟아나는 하루입니다. 오늘이 힘이 에너지 넘치는 하루라고.
맞아. 나 아침부터.
네, 맞아요. 정말 맞아요.
<laughs>
네, 이런 때 열정을 가지고 일에 가속을, 그러니까 놀지 말고 열심히 일해라.
어차피 일하고 있으니까.
네, 멋진 성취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엄청난 결과가 너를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럼 콘서트 끝나고 좋은 회식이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파이팅 하래 마지막.
<laughs> 좋은 회식이 있을 거라고 믿어요. 아, 얘 괜찮네.
나한테 다 이상한 거 주던데.